개념 플러스 유형 중 이 다시 일 개념편 구십일 페이지에 이십삼 번입니다. A, B 두 호스로 동시에 십오 분 동안 물을 넣으면 가득 차는 물탱크가 있대. 가득 찬다. 일 문제지, 일 문제. 일 문제입니다. 탱크 문제는 일 문제라고 생각하면 돼. 되겠지? 그래서 다, 해, 다 하고 나면 이게 뭘로 하라고 했지? 일. 다 했으면 일.
네.
완료됐을 때 그걸 숫자 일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. 되겠지? 그러면은 A 호수, A 호스로 십오 분. 맞지? 그 다음에 B 호스로도 십오 분. 요렇게 하고 나면 그걸 다 더하면은 숫자 일이 된다는 얘기잖아.
네.
여기까지 이해됐어? 이거를 이제 식으로 바꿔볼게. 그러면은 A 호스로 넣는 양을 X라고 하면 십오 엑스가 되죠. 더하기 십오 와이가 되죠. 그거 하면 일 된다 이 얘기 아니야? 이거 해볼까? A 호스로 십 분 넣었대. 그러면 십 엑스 되는 거 아니야?
네.
B 호스로 삼십 분 넣었대. 삼십 와이 되는 거죠?
네.
그게 일이죠. 여기까지 됐어?
음.
된 거지? 이거 두 개 연립해서 구할 수 있지.
네.
그러고 나서 제일 마지막에 또 뭘 물어봐? A 호스로만 가득 채우면 몇 분 걸리는지 이렇게 돼 있으니까 X를 구해달라는 얘기인 거야. 이해되겠죠?
네.